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침샘뿐만 아니라 눈물샘까지 자극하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근 영국 요리 방송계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죠. 파란 눈의 영국인이지만 그 누구보다 완벽한 한국의 맛을 내는 스타 셰프 그레이스의 이야기입니다. 그녀가 수많은 요리 중 하필이면 왜 한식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영국 TV쇼 생방송 도중 왜 펑펑 울 수밖에 없었는지 그 감동적인 사연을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지금은 환하게 웃으며 요리하는 그녀지만 사실 그레이스의 사춘기는 짙은 안개처럼 어두웠습니다. 일찍 친아버지를 여의고 마음의 문을 닫고 살던 그녀에게 어느 날 어머니가 재혼하겠다며 데려온 분은 한국인 아저씨 태준이었습니다. 낯선 외모에 서툰 영어, 모든 게 어색했던 그레이스는 아저씨가 정성껏 차려준 밥상조차 거들떠보지 않고 방으로 숨어버리기 일쑤였죠. 내 아빠도 아닌데 왜 참견이야? 라며 어린 마음에 모진 말도 참 많이 쏟아냈다고 합니다. 밖에서의 상황은 더 힘들었습니다. 학교 친구들은 그레이스에게 너네 아빠 한국인이라며 라고 비아냥거리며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괴롭혔습니다. 결국 폭발한 그레이스는 학교에서 큰 싸움을 벌였고 엉망이 된 채 교장실로 불려갔죠. 가해 학생의 부모는 적반하장으로 아비 없이 자라 가정교육을 못 받았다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그레이스가 수치심에 떨고 있던 그때 교장실 문을 박차고 들어온 건 바로 태준 아저씨였습니다. 평소에 순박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단호하고 유창한 영어로 내 딸에게 함부로 하지 마라. 내 딸은 내가 지킨다며 그레이스를 감싸 안으셨죠. 그날 그레이스는 아저씨의 넓은 등 뒤에서 처음으로 아빠라는 단어의 무게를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레이스가 요리사의 꿈을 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그 이후에 찾아왔습니다. 그레이스가 심한 독감과 스트레스로 쓰러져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앓아누웠을 때였습니다. 입맛이 없어 물 한 모금도 넘기기 힘들어하던 그레이스를 위해 태준 아저씨는 부엌에서 달그락달그락 소리를 내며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뒤 아저씨가 땀을 뻘뻘 흘리며 가져온 것은 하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한국식 전복죽이었습니다. 그레이스, 이건 한국에서 아플 때 먹는 약 같은 밥이야. 한 입만 먹어보자. 투박한 손으로 호흡 불어 건넨 그 죽 한 숟가락. 그레이스는 훗날 인터뷰에서 그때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차갑게 얼어붙었던 제 마음을 녹이는 온기였고 말로는 다 전하지 못한 아빠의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짭조름하고 고소한 죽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며 온몸을 데워줄 때 그레이스는 다짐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위로가 되는 따뜻한 요리를 만드는 사람이 되겠노라고요. 시간이 흘러 그레이스는 런던의 유명한 한식 요리사가 되었고 마침내 영국의 인기 TV 토크쇼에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그녀는 자신의 시그니처 메뉴인 전복죽을 선보였죠. 진행자가 당신에게 이 요리는 어떤 의미인가요? 라고 묻자 그레이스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객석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 요리는 저를 살린 요리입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세상 그 누구보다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한국인 아버지가 만들어주셨던 기적의 레시피죠. 아빠, 밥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카메라가 객석에 앉아있던 태준 씨를 비추자 그는 쑥스러운 듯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고 계셨습니다. 스튜디오의 모든 방청객과 시청자들도 함께 울컥할 수밖에 없었던 명장면이었죠. 여러분, 오늘 저녁 식탁에는 어떤 메뉴가 올라오나요? 화려하고 비싼 음식은 아닐지라도 누군가를 생각하며 정성껏 만든 음식에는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기다리실 부모님 혹은 사랑하는 가족에게 밥은 먹었어? 라고 따뜻하게 안부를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태준 아저씨의 죽 한 그릇이 그레이스의 인생을 바꿨듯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지도 모르니까요. 오늘도 사랑이 넘치는 맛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